세상에서 가장 쉽게 영어를 가르쳐 드립니다. 저는 세가영 선생님 에이미입니다. 오늘 여러분이랑 함께 공부해 볼 것은 바로 가끔 가다가 여러분이 이제 밥 해먹기 막 귀찮고 그랬을 때 자주 이제 한 끼 때우려고 가는 곳이 뭐 맥도날드 아니면 막 서브웨이 같은 샌드위치 가게일 건데, 오늘은 서브웨이라는 샌드위치 가게에서 주문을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표현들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여러 가지 주문하는 게 왠지 헷갈려 보이지만 사실 가면 쓰게 되는 말들은 딱 정해져 있어서 오늘은 그런 표현들을 좀 정리해 보려고 하는데, 원래는 제가 서브웨이에 가서 하는 말들을 정리해 드릴 건 아니었고, 사실은 음식점에 갔을 때 여러분들이 빼줬으면 하는 재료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예를 들어 저 같은 경우에는 생오이가 냄새가 나서 잘 안 먹기 때문에 김밥집 가면 오이를 빼달라고 하거든요. 근데 빼달라고 얘기를 할 때 원래는 우리가 take out 하는 게 이제 빼주는 건데, 음식점 같은 데서 주문을 할 때 빼달라고 얘기할 때 take out은 잘 쓰지 않아요. 오히려 hold라는 표현을 쓰고 있는데 오늘은 그 표현도 정리할 겸 서브웨이에서 주문하는 법을 간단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제일 처음에 어떤 레스토랑을 가든 저는 무엇을 주세요 라고 내가 먹고 싶은 메뉴를 시켜야 되잖아요. 그거 할 때도 한 가지만 생각해 놓으시면 돼요. 그래서 I would like 해서 조금 정중함을 주고 뭔가를 가져, 가지고 싶다, 먹고 싶다 해서 I would like to have 라는 표현을 알아두시면 되는데, I would like to have 할 때 뒤에는 바로 음식 이름, 메뉴판에 있는 음식 이름을 그대로 가져와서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제가 서브웨이로 주제를 잡았기 때문에 서브웨이 그 메뉴판에 보면 샌드위치 이름들이 막 여러 가지가 있을 거잖아요. 여러 가지 샌드위치 이름들을 제가 한번 쭉 불러와 보겠습니다. 치킨 베이컨 해서 chicken and bacon도 있고, 참치 샌드위치 같은 게 tuna 샌드위치겠죠. 음, Italian 비엠티 해서 왜 안에 치즈하고 뭐 살라미라고 한 햄 같은, 햄류 같은 게 들어있는 그런 샌드위치가 있잖아요. 그래서 Italian 비엠티 뭐 이런 것도 있을 수 있고, 치킨 데리야끼 해서 어, 치킨 테리야끼를 시킬 수도 있는데, 요때 이제 발음상에 조금 주의해 주셔야 될 거는 여러분이 한국말 그대로 데리야끼라고 하면 못 알아들어요. 그래서 그럴 때는 대에 아예 디귿 사운드를 잊어버리시고 원래 있는 발음인 T를 살려준다고 생각하시면 그래도 알아듣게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데리야끼가 아니라 테리야키, 테리야키, 테리야키라고 T 사운드만 제대로 발음해 주셔도 충분히 알아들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서브웨이 메뉴들이 많겠지만 이걸 가지고 하나씩 요 안에 넣어서 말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예를 들어서 베이, 치킨 베이컨 샌드위치를 달라 그러면 I'd like to have chicken and bacon.
I like to have chicken and bacon 할 수도 있고 뒤에 샌드위치를 붙여서 I like to have chicken and bacon sandwich. I like to have chicken and bacon sandwich 할 수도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참치 샌드위치를 달라고 하고 싶으면 I like to have tuna sandwich. Italian 비엠티를 먹고 싶다 했을 때는 I like to have Italian 비엠티. I like to have Italian 비엠티. 치킨 데리야끼가 먹고 싶을 때는 I like to have chicken teriyaki. I like to have chicken teriyaki 가 될 수 있는 거죠. 자, 그런데 서브웨이는 빵 종류를 또 고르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빵의 사이즈도 고르셔야 하죠. 보통 서브웨이에 가셨을 때 그 진열장에 이런 식으로 잘려지지 않은 빵 하나가 이렇게 쭉 덩어리로 있잖아요. 요런 게 일 푸트짜리예요. 그래서 이런 거는 a foot long이라는 단어를 이따가 사용하게 될 텐데 이거는 이따가 다시 한번 발음을 해드리도록 하고, 이거의 반짜리, 그래서 반을 자른 정도의 크기만 먹고 싶다. 난 혼자 왔으니까. 그러려면 그거는 a six inch라고 얘기하고 이따 샌드위치 이름을 넣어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크기가 six inch냐 아니면 one foot long, 즉 a foot long 이냐 두 가지 중에 하나를 우선 머릿속에 생각을 하셔야 되고, 진열장에 이렇게 쭉 보시면 빵 종류도 또 여러 가지예요. 그래서 빵 종류들에 대한 이름을 조금 어, 알아놓으셔야 할 텐데 우선 여기에 글씨가 너무 이렇게 작게 돼 있어가지고 제가 글씨를 조금 키워봤습니다. Flat bread, flat bread 해서 아무것도 안 들어있는 빵이면서 아까 flat bread 하면은 다른 건 이렇게 위에 빵 모양이 딱 있는데 flat bread만 뭔가 허연 게 나와 있잖아요. Flat bread는 말 그대로 이렇게 납작한 빵이라 그래서 약간 또티아처럼 이렇게 접혀질 수 있는 빵이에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된 걸 먹고 싶다면 flat bread를 시키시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hearty Italian이라는 어, 빵이 또 있고요. 그리고 Monterey cheddar 해서 체다 치즈 같은 게 콕콕콕콕 박혀 있어서 약간 짭짤한 맛을 내는 그런 빵이 있는데 Monterey cheddar가 있습니다.
Italian urban cheese. Italian urban cheese, wheat bread. Wheat bread. Honey oat. Honey oat.
주문을 본격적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나 어떤 어떤 빵 주세요 이렇게 얘기를 해야겠잖아요. 여기에 음식 이름도 들어가고 샌드위치의 이름이 들어가고 그 다음에 빵의 종류를 함께 밝히셔야 하는데, 이때 I like to have 해서 아까 치킨 데리야끼를 먹을지 아니면 Italian 비엠티를 먹을지 샌드위치의 이름은 넣었습니다. 그렇다면 방금 전에 봤던 어떤 종류의 빵에다가 그 샌드위치를 싸 달라는 건지 빵 종류를 얘기해 주셔야 하는데 그걸 얘기할 때 on을 하나 쓰게 돼 있어요. 왜냐하면 샌드위치 재료가 빵 위에 탁탁탁탁 올라간다고 생각을 하시고 on을 쓰고 크기는 두 종류밖에 없었죠. 식스 인치냐, a foot long이냐 그거와 빵 종류를 넣으시면 되는 겁니다. 자, 우선 길게 한 문장으로 얘기하고 싶을 때 육 인치짜리 Italian 빵에다가 참치 샌드위치를 하나 싸달라 라고 얘기를 하고 싶다면 우선 참치 샌드위치라는 음식 이름을 여기다 넣어서 얘기하면 어떻게 될까요? I'd like to have tuna sandwich. I'd like to have tuna sandwich. I'd like to have tuna sandwich까지 해주시고 그 다음에 on 뒤에 식스 인치잖아요. 그러니까 어, 식스 inch 하고 크기를 먼저 쓰고 그 다음에 빵 종류가 Italian bread였어요. 그래서 Italian bread를 뒤에다가 넣어주시기만 하면 돼요. 그러면 넣은 버전을 보면 이렇게 되겠죠. I like to have tuna sandwich on a six inch Italian bread. I like to have tuna sandwich on a six inch Italian bread 하고 얘기하시면 됩니다. 여기에 예를 들어서 수량을 구체적으로 얘기하고 싶을 때 보통 우리가 영어에서는 하나를 표현할 때는 one이라고 안 하고 a라고 하거나 an으로 표현을 많이 하지만 그런데 식당에 가서 주문을 할 때 수량을 말할 때는 a나 an 대신에 one을 쓰기도 합니다. 이 one도 많이 쓸 수 있어요. 왜냐하면 식당에서는 수량이 정확하게 전달이 돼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one을 쓰셔서 나 한 개 주세요 라고 얘기하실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저는 예문에다가 one을 한번 써서 I like to have one tuna sandwich on a six inch Italian bread 이렇게 만들어 보았습니다. 이런 식으로 몇 개만 더 연습하도록 할까요? 예를 들어서 이번에는 육 인치짜리 honey oat 빵에다가 내가 먹을 샌드위치는 치킨 데리야끼 샌드위치인 거예요. 그러면 여기까지만 먼저 얘기하면 이렇게 되겠죠. I like to have one chicken teriyaki. I like to have one chicken teriyaki 가 되었습니다. 거기에 이제 on을 쓰시고 마찬가지로 식스 인치니까 어, six inch 하고 honey oat만 여기에 딱 집어넣어 주시면 이런 모양이 됩니다. I like to have one chicken teriyaki on a six inch honey oat. I like to have one chicken teriyaki on a six inch honey oat.
I like to have one chicken teriyaki on a six inch honey oat 라고 얘기해 주시면 되고 honey oat 다음에 bread를 넣으셔도 되고 얘기하지 않고 생략해 주셔도 충분히 알아듣고 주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완전히 whole bread를 다 달라. 그래서 one foot을 시켜보도록 할게요. 우리가 이번에 시킬 것은 Italian BMT 샌드위치고요. 밀빵, wheat bread에다가 한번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 부분을 먼저 얘기하면 I like to have one Italian B M T. I like to have one Italian B M T 에다가 on을 쓰고 크기는 a foot long이죠. 그래서 a foot long 이고 빵 종류는 wheat bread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I like to have one Italian B M T on a foot long wheat bread. I like to have one Italian B M T on a foot long wheat bread가 되었습니다. 만약에 이걸 통문장으로 난 하기 싫어 그렇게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여기까지 먼저 주문을 해주세요. 그래서 I like to have one Italian B M T 얘기를 해주시고 a foot long wheat bread please 하고 주어 동사 없이 a foot long wheat bread 해서 크기랑 빵 종류를 얘기해주고 뒤에 그냥 please만 달아서 얘기를 해주셔도 됩니다. 만약에 여러분이 특별한 주문사항이 있다고 칩시다. 예를 들어서 치즈를 두 배로 더 얹어달라 얘기를 하고 싶을 때 방금 전에 했던 것에다가 이 특별한 주문사항은 위에 맨 뒤에 with를 쓰고 이제 주문사항을 더 연결해 주시면 되는데 치즈를 두 배로 달라는 거는 쉽게 말하면 이제 더블로 해달라는 거잖아요. 그래서 double cheese라고 얘기를 해주시면 돼요. 그런데 우리가 얘기할 게 six inch honey oat 빵에 치킨 데리야끼 메뉴를 우선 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I like to have one chicken teriyaki on a six inch honey oat bread with double cheese 라고 얘기를 쭉 이어주시면 이런 모양이 될 거예요. 그래서 I like to have one chicken teriyaki on a six inch honey oat bread with double cheese 라고 얘기를 해주시면 되고 만약에 이거를 따로따로 해주고 싶다면 아까처럼 I like to have one chicken teriyaki 하고 끊고 그리고 a six inch honey oat bread please 하고 여기까지 please를 붙이고 그리고 double cheese please 하고 여기에 더블 치즈에다가 please만 한 번 더 붙여서 문장을 다 쪼개서 얘기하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만약에 치즈 두 배로 주세요를 얘기를 따로 할 때는 그냥 심플하게 double cheese please 라고 얘기할 수도 있고 아니면 could you add 해서 뭔가 정중함을 표현하고 싶다면 Could you add 해서 더해 주시겠어요? Extra cheese please 라고 얘기를 해줄 수도 있습니다. 두 개 중에 여러분이 더 마음에 드는 걸 사용하시면 돼요. Double cheese please 아니면 Could you add extra cheese please 얘기해 주시면 되는 거죠. 그리고 나면 그 점원이 먼저 물어보게 될 거예요. 토스트를 해줄까? 라고 이렇게 물어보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빵을 따뜻하게 먹을 건지 아닌지를 물어보는 거죠. 만약에 데워달라고 하고 싶다면 Could you microwave it? 해서 microwave는 이제 전자레인지잖아요. 전자레인지 한번 돌려주시겠어요? 라던가 아니면 그냥 could you heat it? 이라고 얘기해 주시면 데워달라는 거고, 만약에 구워달라. 그래서 왜 그 빵을 한번 구우면 그릴판 모양이 나올 거예요. 그래서 그릴판에다 이렇게 구워달라고 얘기하고 싶다면 could you grill it? Could you grill it? 이 될 거고, 만약에 토스터에 집어넣어서 토스트를 해달라 라고 얘기하고 싶으면 could you toast it? Could you toast it? 얘기를 해주시면 되고, 데워달라는 건 내가 먼저 얘기할 수도 있겠지만 가만히 있으면 그 점원이 물어보기도 합니다. 자, 빵까지 다 데폈으면 이번에는 빵 속에 있는 부재료들을 막 넣어야 할 텐데, 만약에 부재료에 있는 야채들을 넣을 때 넣어주세요 라는 표현을 얘기할 때는 add를 쓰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add를 쓰시는데 약간 정중함을 줘야 되기 때문에 could you add 하고 넣어주면 좋겠는 그런 것들을 써주면 되는데, 어, 서브웨이에서는 보통 이제 야채들을 골라서 넣는 거기 때문에 야채 이름을 한번 오늘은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양파랑 피망이랑 양상추랑 피클이랑 넣어주세요 하고 내가 원하는 것들을 하나씩 다 지정할 수도 있어요. 그러면 앞에 could you add에다가 뒤에 양파, 피망, 양상추들을 하나씩 영어로 해서 나열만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could you add 하고 양파, onion, 피망, bell pepper, 양상추, lettuce. 피클은 영어로 그냥 피클이 됩니다. 그래서 얘기를 해주면 이렇게 되는 거죠. Could you add onions, bell peppers, lettuce, and pickles? 하고 얘기해 주시면 되는 건데, 요게 다른 거는 이제 보통 다 s를 많이 붙여요. 그런데 lettuce는 lettuce 자체에 그냥 s를 많이 붙이지는 않아서 s를 떼고 그냥 lettuce라고 써봤습니다. 그래서 could you add onions, bell peppers, 뭐 lettuce and pickles 이렇게 해서 요거 다 넣어주세요 라고 하나씩 일일이 지정해 가면서 얘기해 줄 수도 있어요. 또는 아, 귀찮다. 야채 다 넣어주세요 라고 얘기를 해주고 싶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얘기하실 수가 있습니다. Could you add all the salads? 라고 얘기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모든 샐러드류를 다 넣어줄래? 이런 식으로 얘기할 수 있어요. 이때 샐러드에 s를 붙인 이유도 거기에 가짓수가 여러 가지가 되기 때문에 s를 붙여줘 보았습니다. 그래서 could you add all the salads?
Could you add all the salads? 라고 얘기할 수도 있고 샐러드를 안 쓰고 야채라는 단어를 쓸 수도 있습니다. 야채는 원래 영어로 vegetable이지만 vegetable 자체가 syllables가 음절이 너무 많아가지고 발음하기가 힘들잖아요. 그래서 영, 외국 사람들도 발음을 또 길게 하는 걸 별로 안 좋아하기 때문에 다 줄입니다. Vegetable을 줄여서 어떻게 얘기를 하냐면 veggie라고 그냥 얘기를 해요. 근데 여러 가지 종류의 veggie가 있으니까 Could you add all the veggies, please? Could you add all the veggies, please? 하고 veggies를 넣어달라고 얘기해 줄 수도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그러면 뭐 빼고 다 넣어달라. 그래서 야채를 다 넣기에는 내가 거기에 싫어하는 게 있을 때는 어떻게 하면 되느냐? 레스토랑에서 뭔가를 빼달라고 하고 싶을 때는 hold를 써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뭐 빼고 다 넣어주세요 라고 얘기하고 싶잖아요. 그럴 때 올리브를 내가 싫어해서 올리브 빼고 야채 다 넣어주세요 라고 얘기를 하고 싶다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아까 다 넣어달라는 표현은 Could you add all the salads 또는 Could you add all the veggies? 가 되었죠. 그 뒤에 그렇지만의 but, hold 잠깐 멈춰주세요. 잠깐 hold는 이제 잠깐 멈추다라는 것도 있으니까 잠깐 멈춰주세요. 넣지 말아보세요. 하고 넣지 말 것 올리브를 뒤에다 넣어주시면 이런 모양이 될 거예요. Could you add all the veggies but hold olives? Could you add all the veggies but hold olives? 가 되겠습니다. 만약에 올리브랑 할라피뇨도 빼려고 한다. 매운 걸 싫어해서. 그렇다면 Could you add all the veggies but hold olives and jalapenos? Could you add all the veggies but hold olives and jalapenos? 가 되었습니다. 만약에 이걸 한 문장으로 또 길게 하기가 싫잖아요. 그러면 Could you add all the veggies? 하고 한번 쉬세요. 쉬고 But hold olives and jalapenos, please 하고 꼭 두 가지 문장을 말하는 것처럼 얘기를 해주셔도 됩니다. 굳이 한꺼번에 다 말할 필요까지는 없어요. 천천히 천천히 한 문장씩 말씀을 해 나가시면 되는 거죠. 자, 그 다음 마지막 소스를 넣어달라고 하고 싶잖아요. 자, 그럴 때 뭘 넣어달라고 할 때 add를 쓴다라고 제가 얘기를 드렸습니다. 그러면 보통 이제 그 서브웨이에서 한 가지 소스만 넣어 먹을 수도 있지만 보통 두 개씩 콤비네이션으로 많이 섞는 편이에요. 맛있는 콤비들이 있잖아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콤비네이션으로 오늘은 두 개를 마련해 봤습니다. 마요네즈랑 바베큐 소스를 넣어달라 라고 얘기할 때 이때 마요네즈를 우리나라 발음 그대로 마요네즈 이렇게 정직하게 발음해 주시면 안 되고요. 거의 발음이 mayonnaise가 되도록 mayonnaise 정 같은 느낌이 되도록 발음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Could you add mayonnaise and barbecue sauce, please? Could you add mayonnaise and barbecue sauce, please? 하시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제가 자주 하는 조합이 honey mustard랑 sweet onion을 넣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Could you add honey mustard and sweet onion? Could you add honey mustard and sweet onion? 하고 뒤에 이제 please만 붙이시면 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샌드위치를 만들었다면 그 외에 할 수 있는 거, 예를 들어 하나를 시켜서 둘이 나눠 먹고 싶을 때 잘라달라고 얘기를 해야 되겠죠. 그럴 때 cut을 쓰는 거 맞고요. 반쪽인 half를 쓰셔야 되는데 그렇게 하면 이렇게 됩니다. Could you cut in half, please? Could you cut in half, please? Could you cut in half, please? 이때 half의 F 발음을 너무 잘하려고 노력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F의 F 발음과 P의 P 발음이 같이 이걸 각각 다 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럴 때는 더 센 발음 한 번만 얘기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half의 F는 그냥 없다고 생각하시고 Could you cut in half, please? 라고 얘기를 해주시면 되는 거죠. 그러면 반으로 잘라주세요가 되는 거고요. 만약에 내가 샌드위치를 단품으로 먹지 않고 뭔가 세트로 먹겠다. 뭔가 세트로 주문할 때는 세트라는 말을 하는 게 아닙니다. 세트라고 하지 않고 외국에서는 맥도날드를 가던 서브웨이를 가던 뭔가 세트로 주문을 할 때 meal이라고 얘기를 해주시면 돼요. 그러면 이렇게 되, 되겠죠. I like a meal, please. I'd like a meal, please. I'd like a meal, please. 라고 얘기를 해주시면 돼요. 요걸 외우기 쉽게 하려면 여러분 그 맥도날드에 보면 어린이 세트가 있잖아요. 그걸 뭐라고 부르냐면 Happy Meal이라고 얘기하죠. 그래서 그렇게 생각하면 조금 더 잘 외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빅맥을 세트로 맥도날드에서 시킬 때도 빅맥 세트 please가 아니라 I like Big Mac meal이라고 얘기를 해주셔야 된다라는 것이죠. 자, 그 다음에 서브웨이에서 세트를 시키게 되면 두 가지 choice가 있습니다. 뭔가 음료수는 자기가 이게 따라 마시는 스타일로 컵만 주게 될 거고 거기에 후식을 쿠키로 할 건지 potato chips를 먹을 건지가 나와 있어요. 그래서 만약 쿠키로 할게요 라고 얘기하고 싶으면 I'll get a cookie. I'll get a cookie. 만약에 거기에 이제 potato chip 같은 거, 우리나라 포카칩 같은 건데 조금 더 짜요. 그런 걸 하고 싶으면 I'll get potato chips. I'll get potato chips. I'll get potato chips 라고 얘기해 주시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오늘은 서브웨이라는 샌드위치 가게를 갔을 때 어, 주문을 하는 그런 절차들과 용어들을 좀 알려드렸습니다.
자, 미션이 안 나오면 이제 좀 섭섭한 분들도 계시죠? 자, 오늘의 미션은 여러분이 실제로 서브웨이에 갔다고 생각하고 다음에 메뉴를 시켜주시면 되는 거예요. 오늘 제가 먹고자 하는 샌드위치 종류는 steak and cheese라는 메뉴를 시킬 건데 빵은 육 인치짜리 honey oat를 시킬 거고요. 그 빵은 토스트를 해줬으면 좋겠고 야채는 올리브 빼고 다 넣었으면 좋겠고요. 마요네즈랑 어, 바비큐 소스를 넣었으면 좋겠고 세트로 시켜주셨으면 합니다. 자, 이거를 다 한번 어, 댓글창에 써주시고 말을 꼭 해봐야 돼요. speaking을 늘리려면 어, 말을 발음을 그대로 따라하면서 말을 한번 꼭 소리내서 해보셔야 될 겁니다. 그렇게 해주셔도 되고 실제로 내가 서브웨이에서 먹고 싶은 메뉴를 사심을 담아서 써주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